안녕하십니까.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주말, 아, 높은 산에 한번 제가 등산 겸 아, 싸리버섯 정탐 산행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근데 아, 지금 제가 아, 새벽 다섯 시 반에 이 산을 이렇게 올라왔는데, 아, 작은 산이 아니고 큰 산 몇 개를 지나서 올랐는데 아, 힘듭니다. 그리고 아래 오르면서는 매미 소리도 많이 들렸는데, 아, 이곳에 오르, 오르니까 아, 매미 소리도 안 들리고, 그래서 지금 산을 아, 올라와서 좀, 좀 쉬고 있습니다. 산은 가물어서 그런지 아주 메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좀 돌아다니면서 혹시라도 하나라도 나왔는지 확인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높은 산은 아유, 지금 메말라 가지고 아, 여기가 여기 보십시오. 버섯 종균이 아, 이게 지금 나오는데, 아, 여기 보십시오. 지금 눈이 좋지 않으면 보이도 않습니다. 오, 나오네요. 이게 아, 이걸 한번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못 올렸는데, 이게 자주 참싸리버섯입니다. 이 자주 참싸리버섯, 아휴, 이거 좀 보십시오. 그래서 얘들을 머리통만 하고 키워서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못 오면 다른 사람이라도 가져가게, 어린 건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묻어놓고. 어, 근데 어우, 돼지들이 많이 뒤졌습니다. 이런 곳에. 그래서 조금 더 산행을 진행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가뭄에도 싸리가 오르네요. 그래서 조금 더 다녀서, 아, 지난번에는 못 봤는데, 오, 여기 좀 봐요. 저기 하나 큰 놈 있는데 돼지가 돼지가 밟고 싹 뭉갰네요. 이거 좀 보십시오. 이게 참싸리 버섯입니다. 참싸리. 자주 참싸리 버섯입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아, 이곳이 부여권에도 아, 싸리버섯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네요. 더 다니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저는 저런 어린 거 가져갈 거 없이 머리통만하게 크면 하나만 가져가면 됩니다. 뭐 많이 필요도 없고. 됐어. 조금만 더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높은 산이라 그런지 매미 소리도 아래서만 들려요. 멀리서만. 오, 이런 놈 아깝네요. 이건 몇 개가 무이로, 이건 제 주먹만 한데 요것도 그렇고, 아, 이런 놈은 아깝네요. 뭐 할 수 없죠. 뭐 이것 좀 보십시오. 다 뭉개놨네요. 뭉개놨어. 그래서 그래서 아이고, 다 뭉개놨어요. 그런 건 아깝네요. 자, 진행을 하면서 조금 더 정탐을 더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지난번 아, 토요일 날 아, 구광자리에 갔었는데 아, 버섯이 안 나왔더라고요. 전혀. 뭐 너무 가물어서 그런지. 그래서 오늘은 예전에 왔던 곳 높은 산을 한번 이렇게 올라와 봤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나와줬네요. 그리고 이런 데는 뱀도 조심해야 되고, 아, 조심할 게 많습니다. 말벌도 조심해야 되고, 조금 더 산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싸리버섯이 이게 나는 조건이 아, 동서남북으로 따지면 아, 이쪽, 그러니까 동남 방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이런 곳에 높은 산, 그리고 이 싸리가 끝나고 나면 일반 아, 찹쌀이들이 나오죠. 뭐 빨간코 노란코 뭐 하얀코 별 싸리가 다 나오는데, 아, 그리고 이 싸리는 모든 싸리에는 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싸리도 약간 울커서 먹는 게 좋지, 그냥 바로 데치고 이런 건 아, 잘못하면 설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모르면 그냥 푹 삶아서 우렸다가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 조금 더 돌아보는데, 오, 비 올려나 개구리 소리도 봅니다. 한번 더 산행을 해보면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자주 참싸리 버섯입니다. 자주 참싸리 버섯. 색깔이 아주 곱죠. 얘가 크면 어, 상당히 많이 큽니다. 그래서 가물어서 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냥 아, 영상만 찍고 다음을 기약을 한번 해보고 다음에 영상을 한번 더 아, 기, 기회가 되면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산에 있는 건 모든 게 제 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딴다고 하더라도 아, 다른 사람이 가면 다른 사람 거고, 아, 제가 만약에 아, 다른 사람이 안다면, 근데 이런 데는 사람들이 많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뭐 그 사람 거죠. 뭐 뭐든지 제 거라고 볼 수가 없네요. 그래서 아, 자주 참싸리 버섯을 아, 오늘은 아, 새벽 다섯 시 반에 올랐는데 지금 이제 여섯 시 오십육 분이네요. 지금 시간이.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담을 수 있게 됐네요. 그래서 한번 조금만 더 진행을 해보고, 그리고 어, 얘도 묻어줘야겠습니다. 얘도 아, 낙엽이 많으니 이렇게 묻어주면 아, 수분이 덜 날라가니까 이렇게 해서. 근데 여기가 돼지가 많은 지역이라 아, 제 땀이라도 이렇게 묻혀놔야 되려나. 그래서 이렇게 낙엽을 덮어놔서, 그리고 이게 이렇게 덮어놓으면 수분이 증발이 덜 되니까, 그리고 많이 오르더라고요. 크더라고요. 이게 몇 군데가 이렇게 어리게 우리 손자 주먹만하게 크네요. 그래서 이렇게 덮어 놓아주면 다음에 와서 혹시라도 있으면 가져가고 없으면 말고 그런 거죠 뭐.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봐봅니다. 좀 더 진행을 해보고.
올해는 아, 가물어서 그런지 독버섯도 없습니다. 그래서 인저 오늘은 여명이 인저 박는 것 같으네요. 아직도 해 안 오른 것 같아요. 높은 산이라 그런지 먼 데서 예초 작업하는 소리도 들리네요. 어, 매미 소리도 멀리 들리고 높은 산이라 이런 곳은 매미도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아, 부족하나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참싸리 버섯이 이쪽 부여, 아, 바로 여기 산 넘어가면 바로 보령, 아, 요 밑, 요 근처가 벌써 참싸리 버섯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아, 부족한 영상 아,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아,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